안녕하세요. 급등티비 라일리입니다. 어, 오늘도 돌아온 키움 영웅전 실전 투자대회 중계방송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순서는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어, 일 위의 매매 내역을 복귀할 건데 오늘은 삼월 오일이죠. 삼월 사일 매매 내역을 복귀할 거고 어, 오늘도 역시나 일 등 왔다님께서 일 위를 하고 계십니다. 어, 순위의 변동이 크게 있지 않아서 역시 수익금 일 위는 포도언니, 수익률 일 위는 일 등 왔다님이셔서 어, 오늘은 뭐 따로 어느 분들이 뭐 어떻게 등락이 있었다라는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대신에 누적 수익률이 어제 이제 삼백삼십사 점 구구 퍼센트였는데 오늘 삼백삼십팔 퍼센트로 어, 또다시 한 오 퍼센트 정도, 사, 오 퍼센트 정도 내외의 수익을 얻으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삼월 사일인 어제도 좀 장이 좋지는 않았죠. 그래서 그런 건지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매수가 정말 적었어요. 딱 두 종목만 매매를 하셨는데 첫 번째가 쇼박스고, 어, 두 번째가 지니뮤직입니다. 지니뮤직 같은 경우는 어, 아, 쇼박스 같은 경우는 저희도 삼월 사일 아침 관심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이고 오늘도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쇼박스는, 어, 지금 매매 내역을 이렇게 띄워드릴 건데 매도하시면서 시작하죠. 일 등 왔다님은 언제나 그렇듯이 이제 전일 종가 쪽에 좀 사셨던 거를 매도하면서 포트를 좀 정리하면서 나가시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무포트 전략 같은 것도 저희가 좀 배워볼 만한 게 아닌가 싶어요. 너무 포트가 많아봤자 어차피 그거 관리하기도 힘들고 매번 이거, 이거 만약에 다 들고 있다 하면 계속 이렇게 체크해봐야 되는데 그러지 않아도 되니까 그거는 이제 좋겠죠. 그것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포스코엠텍은 오늘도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러면 이제 쇼박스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쇼박스는 종가 가격이 오천백, 얼마죠? 오천육십 원 내외에서, 어, 됐고, 그 가격 대외에서 바로 매도하면서 시작하시는 것으로 보입니다. 음, 정확하게, 어, 보여드리면, 음, 쇼박스, 어, 종가쯤에 사천구백팔십 원 부근에서 매수를 하셨네요. 어, 종가쯤에. 그래서 사천구백팔십 원이니까 여기서는 수익이겠죠. 수익으로 나가시는 전략으로 보이고요. 어, 일자를 변경해서 분봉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침 이제 아홉 시에 이렇게 살짝 갭이 뜨죠. 이렇게 살짝, 살짝 뜨는 요 시초가 요날 요 삼 분 전에 바로 매도를 진행하십니다. 그래서 오천오십 원에서 이제 걸어놓고 매도를 진행하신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좀 빠지죠. 이렇게 아래로. 그래서 그거를 이제 따라가면서 오천삼십 원, 처음에 오천오십 원에 시작해서 오천사십 원, 오천삼십 원, 이십 원, 그리고 다시 여기 다시 올라가죠. 이거 따라서 또 사십 원. 분할 매도하는 전략으로 정말 분할을 여기저기 쫙 걸어놓은 것처럼 한 호가 단위로 쫙 이렇게 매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일 저가는 오천십 원으로, 그리고 고가는 오천육십 원까지 이렇게 쭉 분할 매도하는 전략으로 가져가셨습니다. 이렇게 매도를 다 하신 다음에 다시 재매수에 들어가는데 그, 그 시간대가 열 시 팔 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쭉 내려가다가 이 위로 가는 거에선 매도하면서 수익 챙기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내려가니까 이걸 계속 보고 계셨던 건지 좀 이렇게 내려갈 때 열 시 팔 분 요때죠. 요때 사천구백 원에 한 천만 원 정도 매수를 진행하십니다. 여기서 매수를 진행하고 그러고 나서 조금 더 내려가니까 예, 열 시 십일 분 즈음에는 어, 평단 사구, 사팔구오 한 호가 더 낮은 가격에서 여기서 한 번 더 매수를 진행하십니다. 그렇게 매수한 금액은 크진 않고요. 약 삼천만 원 정도 매수를 진행하셨습니다. 어, 크게 들어갈 때는 억 단위도 들어가시는 분이기 때문에, 어, 삼천만 원이 적다라고 그분의 이제 이분의 평균 뭐라 그럴까요? 음, 어, 비중에 비해서는 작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이렇게 매수를 진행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어, 어, 이 다음에 이제 쭉 올라가면서 다시 이제 반등하는 흐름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어, 보시다시피 반등을 하고 있고, 그런 거를 좀 기다렸다가 열한 시 육 분 여기 슈팅 나오는 이 구간에 오천삼십 원 위에서 오천 원 위에서 다시 매도를 진행하십니다. 그렇게 치면 지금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짧은 구간에서 삼 퍼센트 정도 수익 챙기고 나가셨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건 이제 다 매도를 이렇게 오천이십사 원에 뭐 시장가 정리도 좀 하시고요. 매도를 엄청 많이 하셨는데 여기 보시면 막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삼천만 원 이렇게 오천오십 원 위에서 매도를 전액 끝내십니다. 쇼박스 매매가 이렇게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지니뮤직 매매가 남아있는데 이렇게 이거 끝난 다음에 지니뮤직으로 넘어가요. 그날 지니뮤직이 정말 변동성이 정말 어마어마했는데, 어, 여기 이렇게 쭉 올라갔죠. 이렇게 갑자기 상한가까지 이제 쭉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기다리셨다가 살짝 여기, 여기까지 이제 올라가는 거 보신 다음에 여기 육천이백 원 정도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시는데 일 차 매수를 여기서 이제 열한 시 사십일 분이죠. 여기서 그래서 요렇게 여기서 살짝 눌리고 올라가는 이 구간 이용해서 육천이백 원, 육천백구십 원, 육천백팔십 원, 그리고 이제 살짝 내려가는 그 틈까지 다 이용을 한다라고 하면 열두 시 칠 분까지 이게 조금 더 내려가거든요. 여기에서 내려가는 것까지 따라가면서 육천백팔십 원, 그리고 또 <clears throat> 그 뒤에 조금 더 빠지는데 한 시 사십이 분이 되면 이렇게 갑자기 훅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가 육천칠십 원이라서 육천칠십 원쯤에서 한 번 더 매수를 진행하십니다. 이 시간은 한 시, 음, 한 시 사십이 분에 매수를 진행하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떨어지잖아요. 요렇게. 그래서 육천 원까지 마지막으로 매수를 진행하십니다. 한 시 오십 분 정도에 이제 매수를 끝내시고요. 여기 가격에서 네, 요렇게 여기가 이제 한 시 오십 분.
음. 그래서 한 시 오십 분에 매수를 이제 다 끝내신 다음에 이제 두 시가 되면은 이제 반등을 좀 시작을 합니다. 두 시가 되면은 반등을 시작을 해서 두 시 팔 분이 되면 이렇게 슈팅이 좀 나오죠. 여기에서 매도 하시면서 나가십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매도 가격은 육천백오십 원. 그래서 이쪽에 첫 슈팅에 한번 파시고, 그러면 그런 다음에 그 위로 이제 또 올라갈 때 여기 육천이백팔십 원, 여기에서 여기 고가 있죠? 여기 고가까지도 올라가서 육천이백팔십 원, 육천이백칠십 원, 육천이백팔십 원 이렇게 해서 이쪽에서 다 매도를 진행하십니다. 두 시 이십이 분까지요. 이렇게. 그 다음에 그렇게 매도를 다 진행을 하시고 두 시 오십사 분이 되면 또 장 막판에 또 매수를 종가 베팅을 할 요량으로 들어가신 것 같은데요. 어, 장 막판에 이렇게 조금 흘러내리는 걸 이용하셔서 사셨거든요. 어, 시간대는 두 시 오십사 분이니까 거의 장 진짜 막판이거든요. 세 시 직전. 요때죠. 요때 이제 오천구백팔십 원에서 다시 처음 샀던 그 가격 있죠. 육천 원을 좀 깬 그 가격에서 다시 올라갈 걸 기대하신 것인지 평단가는 약 오천구백오십 원 내외에서 다시 매수를 진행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안타깝게도 오늘 이 지니뮤직이 뒤에도 이렇게 흘러내리고 오늘도 보면 이렇게 이 가격대에서 막 이렇게 사셨는데 이제 갭이 뚝 떨어지더니 어제 미국장이 안 좋았죠. 그러면서 지니뮤직도 이렇게 뚝 떨어지면서 내려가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근데 다만 차트적으로 지금 이 가격을 봤을 때, 어, 아직 뭐 매도를 안 하신 것으로 보이는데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어, 거래량이 굉장히 줄었다. 거래량이 줄면서 내려온 거기 때문에, 어, 물론 상한가를 가지 못한 거는 굉장히 아쉽지만 어쨌든, 어, 이 음봉 자체가 뭐 한 조정 정도로 느껴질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이 조정의 폭은 이만큼, 여기 이제 두 배였죠. 이 가격이 이 두 배보다는 한 절반 정도 크기로 음봉이 나왔다 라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고, 뭐 이거 이슈는 테슬라도 있고 여러 가지 이슈가 있으니까 요거까지 해서, 어, 계속 들고 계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다음 주까지 만약에 보유하고 계신다라고 하면, 어, 어떻게 이거를 뭐 추매해서 나오실지 아니면, 어, 손절을 하고 나오실지 이거 좀 궁금한데, 어, 보통 일 등 왔다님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서 조금 사기도 하시거든요. 그렇게 해서 본절 정도에서 청산을 좀 많이 하시는데 지니뮤직은 어떻게 나오실지도, 어, 다음 주에도 계속해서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니뮤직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조금 긍정적일 수 있겠네요. 쇼박스가 이렇게 며칠 동안의 조정을 받고 위로 올라가고 이 오천삼십 원에서 계속 지켜주는 게 오늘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역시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제는 이제 종가 베팅 종목을 못했는데 오늘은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새로 고침을 좀 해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네 시 십오 분이고 한번, 어, 일단 하나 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종가 베팅이든 뭐든 이분들은 시외에도 시간 외 단일가 거래에서도 매수 매도를 진행하신다는 거는 꼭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 매도하기도 하니까요. 어, 이 등에 있는 루-, 어, 위대한 레츠비즈자님께서는 한네트 그리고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를 매수 매도하셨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두 시, 아, 세 시 십구 분에 제이와이피를 일억 정도 사시고 바로 이렇게 매도하는 흐름이 있죠. 그래서 한네트 역시도 지금 이렇게 매수를 했다가, 어, 완전 다 털어버리는 종가에, 종가가 살짝 올랐기 때문에 그런 건지 그래서 이렇게 다 터는 느낌. 그리고 금요일에는 사실 뭐 들고 있으면 뭐 좋을 게 별로 없는 장이긴 하죠. 그래서 그런 건지 다 매도. 구영테크 같은 경우는 기아차에 지금 찌라시가 돌고 있는 것 같아요. 뭐 할 것 같은 건지 애플카 때문에 뭐 그래서 그런 건지 오늘 좀 많이 오르다가 기사가 없어서 그런지 다시 매도세가 나오긴 했거든요. 뭐 그런 거 역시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부페케이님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상한가를 터치했던 케이피엠테크를 매수하셨습니다. 음, 요렇게 좀 장 막판에 좀 흘러내리는 게 조금 아쉬운데 이 흘러내리는 가격대를 보고 사신 건지 세 시니까 네, 여기 막판에 좀 흘러내렸을 때 가격에 사셨네요. 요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적어드린다 라고 하면 부페케이님이 삼 등 요렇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삼 분봉 눌림 패턴을 연습을 하고 계신지 모르겠으나 이건 꽤 괜찮기 때문에, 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고, 그러면 다음 주 주말 푹 쉬시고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아침에, 어, 장전 뉴스와 함께 추천 종목 드리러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말 동안은 뭐 공부하셔도 되지만 너무 많이 스트레스 받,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어, 즐겁게, 어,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수고 정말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일이었습니다.